가지고 왔어?
저기 봐봐.
우와!
어, 어, 이거, 이거 뭐야?
몇 개나 주고 하신 거야?
아, 아,
하나, 둘, 셋, 넷? 이게 뭐지?
예, 예.
메리 크리스마스 루아 채빈 언니 안녕 산타 할아버지.
이거 뜯었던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루아 채빈을 만들고
따따, 따따, 따따.
응.
우리 이거 있는데. 이거 날아볼까?
응? 해봐.
이거 컴퓨터나? 컴퓨터? 이거 단단하지가 도양 거냐?
한번 저기 봐봐. 산타 할아버지 왔다가 흔적이 보이지? 봐봐. 신발장 봐봐.
진짜네.
그치?
아빠의 그 편지도 있어.
그러게.
이거 왜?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간 흔적.
산타 할아버지 진짜 감사합니다.
단단,
응.
나 이거 뜯어봐도 돼?
자.
진짜 또 간직할 거야.
엄마 이거 뜯어줘도 돼.
응.
응.
어, 이거 뭘까?
뭘까?
이거 컴퓨터?
응?
엄마 이거 컴퓨터?
컴퓨터인가?
맞나? 마방이네? 마방? 아니 마방 아니 그런 거? 어? 이거?
응.
이거 컴퓨터네? 어? 이거 봐봐!
책이네.
드디어!
응. 아,
컴퓨터.
우와, 포켓몬 카드!
케빈이 책? 응.
아, 진짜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응. <laughs> 응. 아, 채빈이.
또 있네? 엄마, 이것도!
어, 채빈. 응. 어, 이거 봐봐. 어.
아, 진짜 산타 할아버지 진짜 감사합니다.
응.
아, 정말 좋아.
응.
엄마 이거 티야.
여기 앉아서 해봐. 여기 콩콩이 앉아서.
오케이.
응.
이거 볼까?
응.
이거 컴퓨터?
컴퓨터?
응.
이거 있는 거지?
모르겠네. 응.
이름은 모르겠네.
끝은 아닌데, 봐봐.
응.
내가 잠은 어제 진짜 일찍 일어나서
엄마, 엄마 이거
응.
엄마 문 열어줬었어?
따자. 어? 엄마 이거 뭐야?
정말?
엄마 이거 뭐야?
아니?
레고!
응.
어, 이거, 이거 찌찌가 있는데.
응.
아니,
엄마가 문 열어줬지, 산타 할아버지.
어?
산타 할아버지 문 열어줬지. 띵동, 띵동.
아빠가?
엄마가 열어줬지.
엄마가?
약수 한번 했어?
응.
엄마 이거, 엄마 이거 해줘.
아, 우와, 완전 커.
찌찌가.
아이.
자,
엄마 이거 딴다부터 그 도양 그래?
그럼.
우와, 우와, 여기 봐.
우와, 뭐야.
뭐야?
맛지지?
이게 뭐야? 우와!
개구야.
이거 언니 거, 채빈이 거?
응, 후지, 찌비치코.
아, 이제 우리 레고 마음대로 만들 수 있어.
채채도. 안 돼, 만지지 마.
우와!
응, 맛지지.
진짜
응,
엄마, 만지지 마.
응. 우와, 세차코도 진짜 좋다.
고구마.
어,
나 지금 이거 카드 뜯어봐도 될까요?
그럼,
이거 뚫어도 돼?
그럼.
우와! 엄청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우리의 소원을 진짜 잘 이뤄주실까?
이게 신기하지?
응.
봐봐!
<gasps> 우와.
엄마 근데 이거 어떻게 뜯어?
어, 엄마가 그거 해줄,
이거, 이거, 응, 이거 태민이 가고, 이거 언니가 할 거야.
어. 언니랑 같이 할 거야?
응.
응.
이렇게 깔아주면 세제가 안 좋아요.
어.
따라보면은
어, 진짜 선물 이렇게 많이 받은 적 처음이야.
응. 자, 채비 산타 감사합니다, 채비도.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 힘듭니다.